미국의 한 성당. 아, 오늘 중요한 행사가 있는 것 같습니다. 신부님들, 부제님들도 입당하시네요. 에? 응? 분명 부제님인데 왜 할아버지죠? 사실 부제직 자체가 종신직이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알다시피 사도들이 모든 일을 하기엔 너무나 벅찼기에 사도들은 기도와 말씀 봉사에 충실하고 식탁 봉사를 할 부제 일곱 명을 뽑았기 때문입니다. 또한 현재 추기경의 직급으로 나눠진 주교급 추기경, 사제급 추기경, 부제급 추기경 역시 주교였다가 추기경이 된 사람, 사제였다가 추기경이 된 사람, 부제였다가 추기경이 된 사람에서 유래했습니다. 추기경은 주교직처럼 성품이 아닌 명예직이고 교황을 보좌하는 임무이기 때문에 부제도 추기경으로서 있을 수 있는 것이었습니다. 부제는 성당에서 중요한 임무를 맡고 있었습니다. 전례 등에 포함되어 있는 미사 보조뿐만 아니라 성당의 전체적인 관리 역시 부제가 맡고 있었죠. 지금의 본당 사무장님들 임무까지 다 하고 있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중세시대에 점차 부제가 하는 일은 축소되고 종신부제직을 원하는 사람들도 줄어들었습니다. 전례에서 맡는 임무 역시 사제들도 충분히 할 수 있었기에 점차 종신부제직이 줄어들고 부제는 단지 사제로 서품되기 전 거치는 단계가 되었죠. 사실 트리엔트 공의회 때 잠시 종신부제직이 언급된 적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당시에는 성소자도 넘쳐나 있는 상황이어서 종신부제직의 필요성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다시 시간이 흘러 천구백육십칠 년 교황 성 바오로 육 세 교황은 자의교서 거룩한 부제직을 발표하며 종신부제직을 부활시켰습니다. 그렇게 사제와 성소자가 줄어들고 있는 현재 여러모로 중요한 역할을 맡기도 하고 있습니다. 다만 아직까진 사제 부족과 성소자 감소 등이 많이 이루어지지 않은 점 등등 여러 사목상의 이유로 아직 한국에선 종신부제직을 받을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한국인이라도 외국에선 충분히 종신부제직을 받을 수 있으며 실제로 서품받고 활동하는 한인 부제님들도 계십니다.
종신부제가 되려면 독신은 이십오 세 이상 오십 세 이하여야 하고 기혼일 경우 삼십오 세 이상 육십 세 이하여야 합니다. 준비자들은 기혼일 경우 아내의 전적인 동의가 필요하며 그 다음 신학생들처럼 본당 신부의 추천서와 교구장의 동의가 필요합니다. 또한 기혼자일 경우 원칙적으로 아내와 함께 수련과정에 참여해야 하고 보통적으로 이, 삼 년, 많게는 오 년까지의 수련과정을 거치며 성서학, 신학, 영성수련, 성사학, 교회사, 전례, 교회법, 강론, 사목실습 등을 하며 신학생들도 받는 시종직과 독서직을 받습니다. 현재 부제직은 크게 두 가지로 나뉩니다. 사제가 되기 전 준비기간으로 부제 역할을 수행하는 잠정적 부제와 종신토록 부제 역할을 수행하는 종신부제로 나눠져 있습니다. 종신부제 역시 낮에는 본업을, 저녁과 주일에는 봉사하는 견인부제와 전적으로 봉사하는 전인부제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또 전례개혁으로 인해 사라지긴 하였으나 예전엔 차부제품이 존재했었습니다. 차부제는 부제의 아래 단계로 부제를 도와 전례에 봉사하며 트렌트 전례에서 독서를 읽는 역할을 했었습니다. 또한 명예직이긴 하나 아까 언급했다시피 부제급 추기경들이 존재합니다. 현재 대한민국에서는 부제는 단지 사제품을 받기 전 준비 단계로만 생각하며 부제의 역할을 많이 알지 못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 이유는 여러 가지이지만 성당 관리 등의 일들을 본당 사무장님 같은 분들이 책임지고 계시기 때문에, 그리고 모든 부제들이 일 년 뒤에 사제로 서품받기 때문에 등의 이유가 있습니다. 물론 기혼 성직자라는 점에서 아마 향후 몇십 년에서 많게는 몇백 년 동안 기혼 사제 떡밥과 함께 계속 오르락내리락 하겠지만 이 종신부제라는 직무를 보면서 부제의 역할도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부제와 관련된 성경 구절을 읽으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열두 사도가 제자들의 공동체를 불러 모아 말하였다. 우리가 하느님의 말씀은 제쳐두고 식탁 봉사를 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그러니 형제 여러분, 여러분 가운데서 평판이 좋고 성령과 지혜가 충만한 사람 일곱을 찾아내십시오. 그들에게 이 직무를 맡기고 우리는 기도와 말씀 봉사에만 전념하겠습니다. 이 말에 온 공동체가 동의하였다. 그리하여 그들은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사람인 스테파노, 그리고 필리포스, 프로코로스, 니카노르, 티몬, 파르메나스, 또 유다교로 개종한 안티오키아 출신 니콜라오스를 뽑아 사도들 앞에 세웠다. 사도들은 기도하고 그들에게 안수하였다. 하느님의 말씀은 더욱 자라나 예루살렘 제자들의 수가 크게 늘어나고 사제들의 큰 무리도 믿음을 받아들였다.